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사십 절까지 말씀 봅니다. 주를 믿는 이방인들에게는 우리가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피할 것을 결의하고 편지하였느니라 하니, 바울이 이 사람들을 데리고 이튿날 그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각 사람을 위하여 제사 드릴 때까지의 결례 기한이 만기된 것을 신고하니라. 그 이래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러라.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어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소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치기를 그치는지라. 이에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 쇠사슬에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는가 물으니, 무리 가운데 어떤 이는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치거늘 천부장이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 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니라. 바울이 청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 하고자 외치며 따라감이러라. 바울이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려 할 그때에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이르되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 그러면 내가 이전에 소요를 일으켜 자객 사천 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인이 아니냐? 바울이 이르되 나는 유대인이라 소, 소업이 아닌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이니 청컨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 하니, 천부장이 허락하거늘 바울이 청대 위에 서서 백성에게 손짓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 말하니라. 아멘. 오늘 이 바울 사도의 유연성과 이 교회의 유연성, 우리 교회에 있기를 소망하고, 또 한국 교회 안에 복음과 문화에 대한 정확한 이해, 신학적 이해가 바로 잡혀지기를 소망합니다.
어, 복음과 문화, 어제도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은 복음 문화는 복음이 전파될 때 문화는 두 가지 현상을 띈다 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선교적 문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접촉점이 되는 문화를 찾아야 돼요. 그래서 심지어 어떤 선교지에 가면 언어가 있는데 글이 없는 데도 있어요. 선교, 성경을 번역하는 선교사들이 있는데 지비티라고 하는 그 선교사님들은 글을 만들어줍니다. <laughs> 그 사람들의 그 민족에 맞는 언어를 만들어주고, 그리고는 이제 그 언어를 알고 난 뒤에 성경을 번역해주고, 그리고는 한글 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 중에 한 명이 이제 찌아찌아족, 인도네시아에 있는 찌아찌아족 같은 경우에는 고구려 난민이란 얘기도 하지요. 근데 그분들에게 한글로 그들의 언어를 한글로 표기하도록 하는 겁니다. 한글로 표기하는데 그들의 발음 그래도 우리나라 영어로 이렇게 뭐 예를 들면 중국어로 어, 我信韩国人 이러면은 영, 중국어로 이렇게 한자로 我信韩国人 이렇게 쓴다면 발음 기호대로 쓰면 뭐 이렇게 쓸 수도 있지 않습니까? 한글로 我信韩国人 이렇게 쓰면은 이게 중국어를 한국어로 표기하는 겁니다. 한국어 한자 한글로 그런 식으로 하든지 어쨌든 그 민족의 언어들을 만들어주고서 성경을 번역해 줍니다. 그렇게 해서 발음기호나 이런 것도 만들고 그렇게 해서 하는데 그때 가장 중요하게 고르는 게 문화예요. 그 민족의 문화 안에서 복음적인 접촉점을 가질 수 있는 문화가 뭘까? 한국은 복음적 접촉점을 가질 수 있는 문화를 찾을 때 하나님이라는 하늘님, 하늘에 계신 님이라는 것으로 어, 사람들이 접촉점을 갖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죄와 중생, 거듭남 이런 표현들은 주로 불교의 것을 많이 따왔습니다. 불교 문화 것을 차용해서 이렇게 해왔어요. 그 선교적인 문화, 선교적인 어, 이민족과 이민족 사이에 다른 문화권으로 넘어가는데 복음을 접촉하려고 하니까 거기에 선교적인 문화적인 접촉점을 찾아가는 겁니다. 또 하나는 이제 복음이 이제 좀 풀어지고 사람들이 복음 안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버려야 될 문화들이 있거든요. 우리나라는 제사 문화가 심했습니다. 버려야 될 문화인데 이것을 금지시키는 것도 있고 또 축접제도, 처벌 많이 두는 그런 문화들, 이런 거는 버려야 되는 것과 그 다음에 교정해줘야 될 종교 문화 안에서 조상을 숭배하고 제사를 많이 드리는 그런 문화들, 유교적인 문화들을 이거는 조상을 존중하는 것, 또 기리는 것은 그것은 나쁜 것은 아닌데 그것을 우상숭배의 수단으로 선용되는 것들 때문에 이건 안 되겠다 해서 한국은 제사를 음하고 추도 예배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장례 예식도 입관 발인 하관이라고 하는 그 사모 이런 거 피했습니다. 입관 발인 하관, 이거는 이제 유교 장례식에서 기독교적 의미를 입혀서 새로 재해석해서 요거는 교회가 이런 식으로 하자라고 정리한 겁니다. 어떤 거는 조금 방향을 틀어서 복음 안에 재해석해서 하기도 하고, 어떤 거는 명확하게 죄된 문화이니까 못하게 막았습니다. 한국 교회에 복음이 풀어질 때 여성의 인권을 진장시키는 거라든지 한글을 보급해서 사람들 언문을 깨치게 한 거라든지 이런 문화적 산물은 교회가 복음을 전하려고 했는데 덤으로 이루어진 것도 있고, 학교를 세워서 복음을 풀어나가다 보니까 한글 보급이 자연스럽게 되어진 그런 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 말기 복음이 들어올 때 한국 교회는 이 세상을 섬기는 교회였던 겁니다. 그리고 종교 문화 가운데서 유교 문화의 제사 문화와 불교에 가지고 있는 사상과 이런 것 속에 복음적 접촉점을 가지고서 이렇게 선교적인 문화로서 역할을 충실히 감당했습니다. 이게 이제 한국교회 안에 정착이 돼서 지금까지 이제 뿌리 내려진 겁니다. 근데 선교적인 문화보다 한 시대 더 넘어가게 되면 복음 안에서 한국 문화 전체를 갈아엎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갈아엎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어, 그 사상적인 것들, 이런 것들. 근데 한국인들은 육이오 전쟁을 지냈고 공산주의에 대한 아주 뿌리 깊은 증오심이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기독교와 공산주의가 양립할 수 있는가라는 의문은 있어요. 왜냐하면 공산권은 기독교를 굉장히 극렬하게 핍박했던 나라들이고, 지금도 공산주의 국가들은 복음 가지고 기독교 사상이 풀어지는 것을 방해하고 못하게 합니다. 근데 중국의 삼자교회, 공산주의 안에서도 교회를 꾸려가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러시아의 공산주의 안에서도 러시아 정교회라고 하는 교회가 존재합니다. 어, 적절히 타협하는 면도 있고 복음을 희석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비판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공산주의라는 사상 안에서 교회가 양립하고 있는 모습들을 띠고 있어요. 우리는 육이오 전쟁을 치르면서 실제로 공산주의의 피를 많이 흘린 민족이다 보니까 공산주의 사상에 대해서 굉장히 경계합니다. 모든 교회가 그렇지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공산주의와 사회주의, 사회주의에서 공산주의가 나오긴 했지만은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는 길이 좀 다릅니다. 그리고 사회주의에서 복지국가로 나가는 이런 문제는 또 길이 또 달라요. 이런 초록은 동색이라고. 근데 공, 사회주의 운동이나 어, 이런 분들은 한국의 진보에 섞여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빨갱이라고 욕을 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정권을 잡으면 빨갱이 정권이 들어섰다, 이런 비판을 받게 되고 정치인들은 거기다 자꾸 색깔을 입혀서 그렇게 욕을 해댄 겁니다. 김대중 대통령 빨갱이다. 노무현 대통령이 빨갱이다. 문재인 정부 빨갱이 정부다. 빨갱이 정부니까 중국과 더 친하고 북한과 더 친하다. 친중 친북이다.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정치권들에서 서로 공격하는 데 사용하는데 이것이 한국인의 심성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 안에서 들어와서 이데올로기, 공산주의는 반대해야 되는데 그 이데올로기 공, 진보까지 싫어하는데 그 자기네 이데올로기와 복음을 혼동하는 한국인의 심성 가운데서 나와 너를 합치지 못하는 우리라고 하는 사상이 나와 너를 합쳐서 우리인데 그러지 못하고 나와 다른 너를 용납하지 않는 그런 정서적인 문화가 있습니다. 단일 문화다 보니까 한국인의 우리는 나와 너를 합친 우리가 단분히 내 편 모여라식의 우리예요. 그런 단일 문화권 안에서 살아오다 보니까 그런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이 난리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배경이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들어갑시다. 이방인의 문화에 복음이 풀어질 때 예루살렘 교회가 결의한 게 있습니다. 주를 믿는 이방인에게는 우리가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피할 것을 결의하고 편지했다는 겁니다. 이방인으로서 할례를 행해야 되느냐, 유대인처럼 이 구약의 칠 대 절기라고 하는데 그 봄절기와 가을절기를 지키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느냐, 아니면은 이방인으로서 주를 섬기는 것이 가하냐. 이게 넘어가게 되면 안식일을 지켜야 되느냐, 주일을 지키냐 논쟁까지 넘어갑니다. 그런 것에 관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결의해 준 게 있습니다. 주를 믿는 이방인들에게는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과 피, 피째 먹는 것과 목매어 죽인 것 먹는 음식을 절제할 것을 권하고, 그리고는 음행을 피할 것을 결의했다 했습니다. 보세요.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 죄입니까? 죄 아닙니까?
피 먹는 거 죄입니까? 죄 아닙니까? 목매어 죽인 거 먹는 거 죄입니까? 죄 아닙니까? 음식 문화거든요. 음식 문화인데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은 제사를 하면서 우상에게 제물을 드릴 때 우리가 마치 성만찬을 하듯이 어둠의 영이 거기에 스며들어요. 영의 임재가 되어집니다. 목회자가 예수님의 살입니다, 떡입니다 하고 말할 때 성령이 영적으로 임하시거든요. 그래서 예수님 살 역할을 하고 예수님 피의 역할을 합니다. 근데 거꾸로 어둠의 세계에서 제물을 드릴 때 마치 여기에 성만찬, 어둠의 성만, 어둠의 만찬이 되어지는 거예요. 귀신과 교통하는 소통의 수단이 됩니다. 그래서 제사 지내고 음복을 할 때 귀신에게 바친 술을 한 잔씩 쭉 돌릴 때 마치 성령님이 임하시듯이 어둠의 영이 임하게 돼요. 영적 공격을 이렇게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피는요, 선짓국입니다. 선짓국. 뭐 몸이 안 좋으면 사슴피를 먹으면 좋다 하대요. <laughs> 삼 개월은 좋다 합니다. 근데 그 피째 먹는 것이나 피를 끓여서 먹는 것이나 또 짐승을 잡을 때 목매어서 죽인 거 이런 거 있습니다. 옛날에 우리 죄송합니다만 개 잡는 문화 있을 때 목매어다가 바로 위에다 묶어놓고는 이렇게 잡아가지고 삐겨가지고 먹고 그러지 않습니까? 목매어 죽인 거, 이거는 음식 문화인데 음식 문화는 왜 이렇게 했겠습니까? 저는 과도기 문화라고 생각합니다. 유대인 교회와 이방인이 함께 예배하고 애찬을 나누어야 되는데 그때 유대인이 먹는 음식들 중에서 이방인이 먹는 음식들 중에서 서로 못 먹는 음식이 나오게 되면 서로에 대한 배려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공동체가 이방인도 있고 유대인도 있는데 식탁 공동체를 이룰 때 그때 유대인들은 절대로 안 먹는 음식들이 있는데 우상의 제물이고 피고 목매어 죽인 거다. 그러니 이거는 너희들 금하는 게 좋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음행은요, 유대인도 해도 안 되고 이방인도 해도 안 됩니다. 어느 문화권에서도 해도 안 됩니다. 이거는 죄거든요. 그래서 사도 바울 초대교회가 예루살렘 교회 처음 결의할 때 이방인의 문화 안에서 죄된 것은 버리고 문화적인 것들은 너희들은 그렇게 예수 믿는 것을 허락해 준 겁니다.
이렇게 예배해서 이방인 교회가 세워지는 것들을 방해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지도자는 문화에 대해서 지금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복음 안에서 끝까지 구약의 전통 안에 지고 가야 될 것과 어, 이방 땅에 복음이 풀어지면서 이건 좀 놔도 되겠다고 하는 유대 문화 안에 있는 문화적 요소와 진리라고 하는 것들에 대한 구분을 해서, 하지만 함께 공동체를 이루고 살아야 되니 음식 문화에 관해서 이것에 대해서 절제할 것을 요구한 겁니다. 초대교회는 머리를, 남자들은 모자를 쓰지 않고 예배하고 여자들은 머리에 두건을 쓰고 예배했습니다. 캐톨릭은 지금도 여자들이 머리 흰 천을 두르고 예배합니다. 그건 뭡니까? 문화입니다. 그 문화 어디서 왔습니까? 중동지방에, 중동지방에 남자는 얼굴을 내놓고 다니고 여자들은 히잡이라고 하는 이런 거 쓰고서 자신의 얼굴을 드러내지 않고 그렇게 사는 문화. 그래서 이성 간에 불필요한 접촉이 되지 않게 구분하려고 하는 중동 문화에서 온 겁니다. 그래서 예배할 때 여자들은 머리에 쓰고 예배해라, 면사포 쓰라는 겁니다. 그 문화거든요. 지금은 다 얼굴 다 펴놓고 예배합니다. 여자분들은 일부러 마스크 쓰시는 분 많이 계셔요. 왜냐하면 마스크 쓰면 예뻐 보이니까. <laughs> 어쨌든 이건 다 문화에 속한 것이라는 겁니다. 복음은 변하지 않지만 문화는 유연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도 이해하고 예루살렘 지도자들도 이해하니까 그들이 결례를 행하라는 사도 바울이 권하는 말을, 내가 왜 결례를 행해야 됩니까? 나는 그거 문화니까 안 해도 됩니다. 안 해도 되는 줄 알아요. 지도자들도 알고 예루살렘 지도자들도 알고 사도 바울도 압니다. 하지만 복음 안에서 유대인의 땅에 왔으니 이 땅의 문화를 존중하는 것, 또 난 유대인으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동의하는 의미에서 결례 기한이 되었을 때 나실인의 서원 규약을 따라서 머리 깎는 의식을 치렀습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선교사로 이 일들을 이제 다 마감했습니다. 다음 때까지 일반인으로 좀 살면서 이렇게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결례 기한이 만기된 것을 신고하는 의미에서 머리를 깎는 결례를 행했습니다. 이게 예루살렘 지도자들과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문화에 대한 유연성입니다. 할렐루야.
복음 안에서 이 문화에 대한 유연성이 우리 교회 안에, 한국 교회 안에 바르게 풀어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지금 한국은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복잡합니다. 복음과 문화와 복음과 이데올로기가 막 뒤섞여가지고는 그냥 이쪽은 이쪽대로. 김어준 씨, 그분 목사님 아들이에요. 서울의 홍익교회라고 큰 교회 있습니다. 그 홍익교회에서 고향 홍익교회 개척해줘서 손철구 목사님이 목회하고 있고 목사님 아들입니다. 근데 목사님 아들이고 어머니로부터 신앙의 훈련을 받았는데 이 친구는 아주 진보 쪽에 가 있습니다. 근데 태극기 흔드신 분들로 다 신앙생활하고 목사님들도 많이 계십니다. 근데 그분들이 특징이 뭐냐 하면 복음과 문화, 복음과 이데올로기에 대해서 구분하지 못하는 겁니다. 복음과 이데올로기. 진보는 질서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의 질서를 잘 지켜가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어, 저 보수는 그렇습니다. 진보는 어떠냐? 진보는 약자에 대한 긍휼한 마음을 많이 가지는 겁니다. 약한 사람에 대한 긍휼한 마음을 많이 가지고, 이게 전 세계적으로 진보와 보수의 구분점이에요. 근데 한국은 공산주의의 그 고통을 겪다 보니까 여기에 막 뒤섞여가지고 이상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어쨌건 여기에 대한 선명한 구분점들을 교회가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이 호도되는 시대 안에서 교회가 중심을 잡고 한 시대를 복되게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영성을 회복해야 되고요. 그리고 세상을 보는 정확한 눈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그 바른 영성을 가지고서 한 시대를 복되게 세워가는 것입니다. 저는 기도하는 사람으로서 전광훈 목사님의 젊은 시절 청교도 영성운동이나 그런 운동을 존중합니다. 근데 그분은 이상하게 되어버렸어요. 어쨌든 오늘 이 나라를 위해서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복음과 문화가 혼탁하게 된 것들, 신앙과 이데올로기가 뒤섞여서 어, 법원 건물을 침탈하고 막 난리 난리 나는데 거기에 호도된 정치인들과 뒤엉켜가지고 그냥 교회가 이상하게 되어버린 오늘 모습들 안에 진리를 바로 찾아가고 진리를 바로 세우고 진리 속에 이민족을 세워가는 한국교회의 길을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초대교회 지도자들 복음과 문화에 대한 명확한 이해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방 땅에 복음이 풀어지는데 방해하지 않고 함께 협력했던 아름다운 모습을 보고 또 결정들에 존중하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봅니다. 문화에 대한 유연성을 가졌던 이 지도자들처럼 한국교회 지도자들도 이 안목이 갖추어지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에 대한 열정이 있게 하시고 문화에 대한 아버지 하나님 다양성의 존중이라고 하는 아버지 하나님 안목이 열려져서 한 시대, 이 혼탁한 시대에 복음 안에 이민족을 짊어지고 가는 한국교회 되어지게 축복하여 주옵시고 또한 우리 내남대일교회 되어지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여호와께서 온전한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